영텐 스페셜 완주 삼례 문화예술촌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영텐 애들에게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첫 인상들이 어땠는지 우리 한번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성훈 씨부터.
저는 이제 바로 옆에 있는 태욱이의 첫인상은 되게 웃상이시다. 되게 웃는 게 예쁘시다 생각했는데 저희 이제 팀원이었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인상이 되게 웃상이어서 친근감이 있었어요. 처음 봤을 때부터.
네. 그럼 우리 태욱 씨는 민주 씨를 봤어요.
탑텐 가요쇼 첫 방송 그 리허설 때 강남딸을 불렀어요.
네, 맞아요.
여자 누나들이
강남 땅이 아니라 달.
제가 강남 땅을 좀 사고 싶어가지고 <laughs> 강남달이란 노래를 불렀는데 그 딱 그 파트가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 그 막 물망초 딱 했을 때 와, 노래 진짜 잘한다. 물론 우리 누나들도 다 잘했는데 그때 누나가 파트가 딱 처음이었어. 그래갖고 아, 노래 되게 잘하는 사람이 영텐으로 들어왔구나.
감사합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고마워요.
네.
자, 그럼 우리 민주 씨가 바라보는 우리 도진 씨의 첫인상.
방송으로 먼저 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하다, 신기한 사람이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딱 만났을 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정말 말도 이렇게 끊임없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
아니, 어떤 부분에서 신기했어요?
귀에 피가 난대, 나 때문에.
일단 전화 오면 가장 무서운 사람이에요. 전화를 안 끊어요.
<laughs> 맞아. 기본 1시간.
네, 무서운 사람입니다.
아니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마이진 누나는 여자 멤버로 처음에 3명 이렇게 딱 왔었잖아요. 마이진 누나 첫인상 궁금해. 혜연이가 보기에 마이진 누나.
저는 언니랑 되게 많이 친해지고 싶었어요. 뭔가
처음에 보자마자 무서워서?
<laughs> 맞을까봐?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언니 그 얼굴이 되게 선한 인상이잖아요.
맞아,
네.
그리고 엄청 털털할 것 같았어요, 성격이. 그래서 아, 언니랑은 좀 친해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민주 누나 안 친해질 수 있겠구나.
아, 솔직히 말해서 민주는 약간 좀 셌어.
경쟁 심리가 있는
그러니까 뭔가 낯가리니까.
까만 머리에 길고.
아, 자꾸 말이 더듬어지네.
그러니까 민주가 처음에 왔을 때 머리를 딱 붙이고 이제 미녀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그때
<laughs>
네.
그 화장도 지금보다 짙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우리가 아, 세다.
<laughs>
진짜?
막내지만 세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 우리 셋이 그때는 셋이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요.
근데 친해지니까 아니야.
<laughs> 전혀.
<laughs> 허당 푼수.
진짜 허당끼가 많아요. 의외로.
푼수까지.
우리가 이제 다 우리 이제 지원 씨의 첫인상보다
예.
예.
우리가 반대로 지원 씨가 우리 영텐의
그러니까 궁금하다.
그렇죠.
첫인상을
평소에 많이 뵀던 분들이었기 때문에 뭐 지금 이 자리에 뭐 혜수 누나, 막내 승민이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 같이 뭉쳐서 이런 영텐이라는 프로그램을 아름답게 이렇게 마지막이라는 또 시점까지 끌고 와준 것에 대해서 모두들 다 고생했고 정말 잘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뭐 첫인상보다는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다 한 자리에서 노래 부를 수 있다라는 이런 점에 정말 좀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 영텐이 또 세계적인 무대 그리고 우리나라 무대 큰 무대에 나가서도 항상 용기 잃지 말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마워.
네.
나 세계 무대 가고 싶어.
네, 감사합니다.
감동이다.
<laughs> 너 때문에 가게 생겼다.
어차피 본 지가 한 1년이 넘었으니까 그런 거 한번 해보죠. 뭐 이제 제가 질문을 드리면 손가락으로 이제 그분을 찍기.
네네.
너무 좋다.
궁금하다, 궁금하다.
너무 좋아.
가볍게 일단.
가볍게.
영텐의 비주얼은 이분이다. 얼굴 마담.
지금 되게 혜연 언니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
여자분으로 몰아줍시다.
태욱이가 자꾸 서로 찍어주자고. <laughs> 반칙이야. 자, 하나, 둘, 셋.
야, 나지 얘들아, 나 찍어야지.
도진이 형은 아무도 안 찍었어요.
네, 다 혜연이가 많은 것 같죠?
예.
혜연 언니가 많다. 혜연 언니가
혜연이가 많아.
나 중현이야.
자, 중현이 손 들어봐요. 하나, 둘, 셋. 중현이. 자, 혜연이 하나, 둘, 셋.
혜연이가 이겼네.
네, 진짜 우리 혜연이.
네, 영텐의 비주얼로서 앞으로도 관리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드립니다.
인정.
네, 인정, 인정. 중현 씨가 또 질문 한번.
저의 질문입니다. 우리 영텐 중에서요. 춤은 그러니까 저랑 혜연 누나는 제외를 할게요. 나머지 멤버 중에 춤신 춤왕은
네네.
자, 이거는 이거는 100%.
이 사람이다.
전 한 사람이 딱 떠올라요. 예.
하나, 없는 사람은 빼고.
저도.
네.
하나, 둘, 셋.
안 돼요.
안성훈. 아, 그래?
없는
태욱이? 태욱이야?
나야?
와, 태욱이 몰표예요?
태욱이에요?
태욱이?
춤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네.
자, one,
가야지.
Two, one, two, three, four.
고맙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것도 찍기 질문인데요. 번호 하나만 찍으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중 영텐이 제일 좋아하는 선배 가수는 누구일까요? 문제 잘 들으세요. 1번 BTS, 자, 2번 남승민, 3번 후니용이, 4번 해수.
네?
자, 하나, 둘, 셋.
BTS! 사랑해요, BTS.
저 다 3번 뽑으셨는데.
예.
자, 이도진
아니,
혼자서.
오늘 후니용이 선배님.
BTS 나와주세요.
그럼 정답이?
3번.
3번 후니용이.
네.
맞습니다.
그럼 뭐 사랑의 문이 열리는 건가요?
여기 계신 분들도 후니용이 그 선배님들 뮤직비디오 많이 도와드렸잖아요. 저희 또 사진도 찍어주시고.
맞아요.
너무너무 좋아하는 선배님.
재능 기부해 주셨잖아요.
우리 영텐입니다 앨범 자켓을 찍어주셨죠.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배님 후니용이 선배님들을 모시겠습니다.
네.
영텐을 가장 사랑하는 선배입니다. 트로트 감성 아이돌 용입니다.
1+1 그룹 후니
반갑습니다.
영텐을 마무리하는 자리에 또 축하 손님으로 누굴 모실까 하다가 저희와 가장 많은 인연을 가지고 계신 우리
네.
네,
후니용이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저희 영텐 애들에게 찐 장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아니, 진짜로 저희가 영텐을 정말 많이 많이 좋아하는 거 저희 제작진분들은 너무 많이 알 거예요.
네.
근데 저희가 사실은 나이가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함께하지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텐분들 활동하는 모습 보면 너무너무 부럽기도 하면서 너무너무 좋기도 하고 막 이래서 그냥 볼 때마다 흐뭇한 느낌이 너무 많았어요.
맞아요. 정말 나는 뭔가 이 키워가는 그런 느낌?
네, 그래서 보고 배울 게 많은 친구들이라는 생각을 늘 해왔어요.
우리 영텐 멤버로 그냥
아니 그러기에는 우리가 영텐을 낳을 만한 나이야 솔직히 진짜로.
아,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아니 근데 우리 후니용이 오빠들은 영텐 멤버가 될 수 없어요. 왜냐면 키가 너무 커요. 네, 저희 멤버들은 다 이렇게 고만고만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렇긴 하다.
네, 키가 커서 안 돼.
많이 넣었어.
네.
10cm 넘어.
너 도진이는 작아서 된 거야.
아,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그러면 좀 기분이 좀 좋아지네요.
예.
영텐 친구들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나는 도진 씨가 처음 해봤을 때 정말 말이 없는 줄 알았어. 근데 한 번 지난번에 방송 한 번 와 사람이 이렇게 말이 많을 수 있구나. 나 처음 느꼈거든.
형도 많잖아요.
아니 나는 진짜 그리고 도진 씨 다음에 아 태욱 씨는 정말 조용하겠다 싶어가지고 사진 찍다 보니까 둘이 만만치 않다.
반전남이죠. 태욱이가 반전남이에요.
맞아, 맞아.
우리 후니용이 오빠들은 재능이 워낙 많으세요.
그렇죠.
왜냐면 직접 작곡, 작사도 다 하시고 음악도 만드시고요.
네.
저희 사진부터 영상까지 다
맞아요.
맞아요.
찍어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오늘 온 이유가 있어요.
네.
네.
요거 뽑아주십시오.
뭐예요?
뭐예요?
어머나.
저희가 촬영만 하고 아마 보시지는 못했을 텐데 영텐 콘서트를 하잖아요.
네.
와!
와 대박.
네, 포스터를 저희가 직접 뽑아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네.
혹시 한 장만 뽑아오신 거예요?
네, 한 장만 뽑아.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누가 가져가는 거.
네, 아무나 누가 가져가도 돼요.
혜연이 줄 거예요.
왜?
관계없는 아무 콘서트와 관계없는 혜연이를.
근데 너무 너무 좋은 게 영텐이 사실은 다른 방송에서도 따로따로 많이 만나는 친구들인데 늘 우리 영텐 우리 영텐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서 볼 때마다 되게 너무 기특해요.
자, 예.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영텐 계속하면서 좋은 음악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한다면서요, 또.
이쯤 되면은 이제 또 저희 선배님들의 신곡 들어야죠.
네.
네.
저는 뮤직비디오를 도와드렸습니다.
아, 진짜요?
같이 촬영을 했어요.
아 근데 나 사실 중현 씨 앞에서 춤추기 좀 쪽팔려.
네.
방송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방송에서 네.
제발 랭귀지.
네, 좀 너무 창피해요.
죄송한데 영텐 춤신춤왕은 오늘부로 저기
네.
태욱입니다.
아, 근데 태욱 씨보다는 후니 형이 좀 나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멋진 무대 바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그러면 노래 할까요? 네. 네.
네.
뿌르르.